아, 나의 취약함은 이 깜깜함인데 이 깜깜함이 또 건드려졌네. 이 깜깜함은 사실 어렸을 때 엄마 아빠가 떠나고 내가 할머니 집에 버려졌을 때 그 느낌인데 그때 아무것도 할 수 없었던 그 두려움이 올라오네. 아, 이 프레젠테이션이 별거 아니라고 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나한테는 굉장히 무서운 일로 남았구나 하고 내가 나를 보듬어야 돼요. 안녕하세요. 상담심리 전문가 앤드쌤입니다. 오늘은 무엇이 궁금해서 찾아오셨을까요?
주변에서 본인들의 핵심 감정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핵심 감정을 알아내는 방법이 혹시 있나요?
아, 되게 어렵긴 하지만 조금 도움이 되는 이야기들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핵심 감정은 이제 우리나라에서 이동식 선생님이 처음 이 개념을 제시를 하셨어요. 어렸을 때 우리가 어, 굉장히 사랑받고 싶었던 그 시절에 그 사랑이 좌절되고 뭔가 절망스러웠던 그런 상황에서 아주 강렬하게 느꼈던 감정인데요. 나의 정서, 감정의 지배적인 근본을 이루는 감정이 되었다 라고 말할 수 있어요. 쓸쓸함, 기쁨 뭐 요런 어떤 감정 단어로 표현하기보다는 그 사람마다 고유의 언어가 있어요. 단어가 있어요. 그 정말 그때 그 필링이 중요하다고 이동식 선생님은 강조하셨거든요. 예를 들면 음, 깜깜하다 요런 단어를 썼다고 쳐볼게요. 아, 선생님 자고 났더니 갑자기 할머니가 와서 어, 엄마 아빠 헤어져서 할머니랑 살아야 돼. 아, 그때 느낌이 어땠어요? 정말 깜깜하더라고요. 어, 이제 요렇게 표현을 하시면 이제 일상을 얘기하다가도 선생님 제가 어제 프레젠테이션을 하는데 반응이 너무 안 좋은 거예요. 그래서 어땠어요? 어, 깜깜하더라고요. 이렇게 자꾸 자기만의 힘들 때 표현한 단어들이 있어요. 요런 게 이제 핵심적인 언어인데 이런 핵심적인 언어에서 감정을 느끼는 것이 좀 더, 어, 가깝습니다. 긍정적인 건 아니고요. 부정적인 감정이에요. 나를 취약하게 만드는 부정적인 감정들을 말하는 거고요. 핵심 언어, 핵심 감정에 대해서 근원을 찾게 되는데요. 트라우마는 어떻게 유전되는가라는 책에 보면 마크 윌리는 그렇게 말하거든요. 그러니까 심리적 어려움을 치유하는 씨앗이 된다. 이 단어를 찾아야 된다. 사람마다 미해결된 감정, 아주 트라우마적인 경험에서 생겨난 두려움의 근원이 되는 단어들이 있다. 그 단어를 계속 찾아내서 그 단어를 이야기하면서 치유가 되어간다. 아까 제가 깜깜함이라고 했잖아요. 어, 그런 사람마다 특유의 단어가 있어요. 저는 되게 많이 썼던 말이 어떻게 살지? 어떡하지? 이런 단어를 전 되게 많이 썼던 것 같아요. 저 나름의 그 절망감에 관련된 삶이 어려웠을 때 제 마음에 새겨진 그 특유의 느낌을 전하는 단어거든요. 지금도 잘 써요. 제 입에서 그 말이 튀어나오면 아, 내가 지금 되게 힘들구나 라고 오히려 거꾸로 알아차려요. 저는. 요런 단어들이 핵심 감정 군이라 그래서 좀 여러 개가 있는데 여러분에게 그것들이 좀 찾아지면 여러분이 좀 다운되고 힘들다 싶으면 어 나는 내 핵심 감정 중에 오늘 뭐를 느껴서 이렇지? 라고 하면은 거의 맞아요. 자기의 취약함을 빨리 알아차리고 자기를 조금 회복하는 데 집중할 수 있게 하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어떤 상황, 이 상대방이 나를 힘들게 한 게 아닌 거죠. 나는 어렸을 때부터 취약한 이러이러한 것을 씨앗을 마음에 품고 살고 있는데 누가 그것을 건드리면 일어나는 거죠. 아까 깜깜함은 어렸을 때 갑자기 부모님이 이별하시고 할머니 집에 내가 설명 없이 갑자기 버려졌을 때 느꼈던 단어인데 프리젠테이션이 별로 잘 안 됐을 때 갑자기 그 느낌을 받았어요. 이 사람은 힘들면 갑자기 어렸을 때에 가장 무서웠던 그 깜깜함이 떠오르는 거예요. 프레젠테이션이 최고로 잘 되지 않았다고 해도 그렇게까지 취약해질 필요는 없을 수도 있는데 이 사람은 바로 핵심 감정이 건드려지면서 굉장히 취약해져 버린 거죠. 어, 나 프레젠테이션 망해서 선생님 저 우울해요. 죽고 싶어요가 아니죠. 더 들어가 보면 그 사람만의 굉장히 취약했던 그 부분에 치유가 필요한 거죠. 찾기 쉬운 방법을 좀 안내해 드릴게요. 최근에 갈등이 있었거나 상처받았던 상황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또는 가장 잊을 수 없었던 상처받았던 상황, 상처받았던 관계를 한번 떠올려 보세요. 그때 그 상대방이 나한테 했던 아주 특별한 상처를 준 그 단어, 행동, 표정 이런 것을 한번 기억해 보시겠어요? 그게 나의 핵심 감정을 건드리는 트리거가 돼요. 그런 트리거가 있으면 나는 핵심 감정이 발동되기 쉽죠. 그리고 두 번째는 가까운 사람이 나를 이해해주지 못하고 어, 나를 뭔가 외면하는 것 같고 받아주지 않는 것 같을 때는 나는 어떤 기분이 떠오르나요? 어떤 쪽의 느낌이에요? 뭐 소외감 쪽의 느낌일 수도 있고 거절감 쪽일 수도 있고 무가치함 쪽일 수도 있고 이게 사람마다 달라요. 어, 그것을 찾아내셔야 되는데 특유의 언어는 여러분이 찾아내셔야 되고 어떤 종류의 감정 쪽인지는 제가 한번 예를 들어봐 드릴게요. 핵심 감정을 알아차린 예시가 있어요. 걱정된다 이런 느낌을 많이 가지시는 분은 불안 쪽에 핵심 감정이 있을 거예요. 불안 쪽에서의 특유의 언어를 찾아내세요. 내가 쓸모없다고 느껴진다. 어, 요런 쪽은 무가치함 계열의 핵심 감정일 확률이 높고요. 마음이 무겁다 이런 느낌이 많이 들면 죄책감 쪽에 핵심 감정일 확률이 높고요. 내가 잘해낼 자신이 없다. 이거는 부담감 쪽의 핵심 감정일 확률이 높고요. 압도된다, 막막하다. 이거는 두려움 쪽에서 핵심 감정을 찾기 쉬울 거고요. 뭔가 끼어들 수가 없다. 어, 이거는 소외감 쪽에서 핵심 감정을 찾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나를 무시했네. 어, 요런 느낌이 자꾸 든다. 그러면은 이거는 거절감 쪽에서 핵심 감정을 한번 고민해 보시고, 나 약점 잡힌 것 같은데, 아, 나 되게 망신당한 것 같은데, 이런 거는 수치심 쪽에서 좀 찾아보시고요. 뭔가 얼어붙는다, 할 수 있는 게 없다, 어, 이런 거는 공포심 쪽에서 핵심 감정을 찾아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선생님, 이 방법을 통해서 우리가 대략적인 핵심 감정을 알게 되었을 때 이걸 앞으로 어떻게 컨트롤해 나가야 되는지에 대한 방향을 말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힘들 때, 아, 나 오늘 기분 진짜 안 좋은데, 너무 스트레스 받는데, 어, 죽고 싶은데, 이럴 때 내가 핵심 감정이 건드려진 거예요. 그래서 아, 나의 핵심 감정은 이러이러한 이유인데 요런 게 또 놀라왔구나 라고 먼저 알아차리는 거예요. 그래서 상대방이 나를 망치고 망가뜨린 게 아니고요. 나의 취약함이 건드려진 거예요, 내가. 그래서 저 사람과 싸울 일이 아니에요. 저 사람이 나의 프레젠테이션이 별로라고 한들 내가 저 사람하고 죽도록 싸울 일은 아니에요. 나의 핵심이 건드려진 거기 때문에 아, 이건 내 스스로 나와 대화를 해야 되는 부분인데요. 사실 이 치유는 혼자서 처음부터 하긴 되게 어렵고요. 전문가와 함께 어린 시절에 내가 애착적으로 결핍이었던 그런 결핍된 상황들, 어린 시절의 상처들을 드러내놓고 안전하게 함께 치유해보는, 음, 이해받아보는 이 어른의 관점에서 다시 어린 나를 만나고 안전한 사람과 이해받아보고 함께 그 아픈 상처 속에 들어가 보는 경험을 통해서 치유되고 나서 할 수 있는 일이긴 한데, 여러분들이 이런저런 사정으로 당장 또 그런 작업을 할 수가 없을 테니 나의 취약함을 내가 알고만 살아도 현재 별로 문제가 안 일어날 수도 있어요. 아, 나의 취약함은 이 깜깜함인데 이 깜깜함이 또 건드려졌네. 이 깜깜함은 사실 어렸을 때 엄마 아빠가 떠나고 내가 할머니 집에 버려졌을 때 그 느낌인데 그때 아무것도 할 수 없었던 그 두려움이 올라오네. 아, 이 프레젠테이션이 별거 아니라고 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나한테는 굉장히 무서운 일로 남았구나 하고 내가 나를 보듬어야 돼요. 어, 프레젠테이션 때문이 아니라 어, 그걸 잘 모르면 어, 저 사람들이 진짜 나한테 이렇게 망신을 줬어 막 그게 아니고요. 나의 아픔이 지금도 생생하게 살아있어서 이해받지 못할 때 건드려지는 이 상황으로 이해하시고 자기와의 대화를 많이 해야 돼요. 어, 아, 그때 진짜 네가 무서웠던 게 맞아. 그 할머니 집 갔을 때. 그래서 지금도 어떤 상황이 됐을 땐 그게 건드려지는 거야 하고 자기를 이해하고 그 자기 안에 상처받은 그 아이를 보듬는 작업을 해야 되는 거죠. 지금 현재의 어떤 상황, 어떤 사람이 나를 그렇게 힘들게 망가뜨릴 수 있는 건 없어요. 왜냐하면 내가 누구 때문에 살고 죽지는 않거든요.
해결되지 않는 아주 연약한 아이였을 때 절망하고 좌절했던 그 경험을 내가 떠올려야 되는 거예요. 자꾸 떠올리면서 생각나는 대로 한번 적어보시고 그 아이한테 하고 싶은 이야기도 써보시고 그 시간을 내가 치유해 가야 되는 거예요. 이게 제가 너무 말로 간단하게 설명해서 너무 참 미안한 마음이 들어서 어, 말하기가 좀 조심스럽거든요. 그래도 여러분이 어, 영상에서 도움을 받고 싶다고 댓글을 많이 써주셔서 제가 좀 핵심 감정을 쉽게 설명해 보려고 해보긴 했습니다. 아무튼 어려운 일입니다. 이것도 어려운 일이고요. 오늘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이 어디에 서 계시든지 꾹꾹 자기를 잘 이해하고 자기답게 상처받지 않고 잘 서서 그 자리를 지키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